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팀그릿의 김기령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일 년을 지나고 저희가 성과 발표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laughs> 감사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팀그릿은 사 년 차에 들어가는 스타트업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미디어 솔루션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그 국가에 도움이 될 만한 파이브지 엠이씨 서비스를 발굴하기 위해서 본 사업에 참여했고요. 저희 컨소시엄은 실제 device를 담당하는 로봇을 만들었던 광운대학교와 실제 안면 인식기를 가지고 있는 이우시스템즈, 그리고 드론을 운영하고 있는 이안 시스템이 참여기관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실시간 영상을 가지고 에이아이 모델 기술을 서비스화하기 위한 소이넷이 참여했었고요. 그리고 스타트업은 실질적으로 망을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취약해서 실제 생태계를 어, 조성하고 그리고 어, 케이티의 그 엠이씨 인프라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가 저희 컨소시엄의 참여기관으로 참여해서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본 사업에서 진행했던 내용은 실제 카메라가 달려있는 아이오티 device의 실시간 영상을 어, 초저지연으로 받아보고 원격에서 양방향 제어할 수 있는 미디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일 차 목표였고, 두 번째 실시간 영상에 대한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서비스 실증을 해보는 것이 주요 목표였습니다. 어, 사실은 저희가 어, 가지고 어, 달성할 수 있는 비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희가 이 사업을 제안할 때 어, 가졌던 비전은 실제 국내에 있는 아이오티 device 기업들이 실제 파이브지 엠이씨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려면 어떤 서비스를 발굴해서 고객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것인가, 제조기업 중심으로 어, 깊은 고민을 하자. 그래서 실제 아이오티 제조기업이 파이브지 엠이씨 비즈니스의 주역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가 실증 사업을 통해서 많이 홍보하고 생태계를 구축하자라는 목표로 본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실제 저희가 이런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기술을 써서 그 서비스를 개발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꼭 어, 잊지 말아야 되는 몇 가지를 실행 전략으로 잡고 어, 추진을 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어, 미디어를 다루는 대부분의 legacy 시스템들이 기존의 통합 관제 시스템이나 씨씨티비를 연결하는 legacy 시스템으로 개발이 되어 왔는데요. 저희는 백 퍼센트 웹 브라우저에서 동작할 수 있는 웹 서비스 형태로 개발을 해서 실제 IoT device 기업들이 웹페이지를 구축하는 정도의 난이도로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라고 해서 웹 서비스 표준을 어, 백 퍼센트 따르고 실제 웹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의 인터페이스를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사실은 로봇과 같이 굉장히 고사양의 그 device들은 에이아이 기술도 많이 잘 사용할 수 있고 어떤 형태의 소프트웨어를 올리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실제 어, smart factory만 해도 환경에 나가보면 아두이노급 이하의 뭐 특히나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이에스피 삼십이에 카메라가 붙어 있는 경우에는 실제로 웹 서비스, 특히나 실시간 서비스를 제공하기가 힘들다는 걸 알고 저희는 IoT device에 저희가 배포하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경량화해서 어, porting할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본 사업 기간 동안 실정은 IoT device의 경량화의 목표를 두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본 컨소시엄의 구성에서 보시다와 같이 저희 컨소시엄은 device 기업에서부터 에이아이 기업까지 모두 합쳐서 서비스를 개발해보고 팀그릿이 가지고 있는 스파이더나 모스와 같은 미디어 서버를 실제 활용 가능한지 확인하는 과정도 저희 컨소시엄 실행 목표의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저희가 지금 실증 기간 동안 했던 게 생태계 구성에 얼마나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생태계를 구성하기 위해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일반인 대상의 경진대회를 통해서 실증을 했고 저희가 당초에 제안서에 제출했던 수요기간 그리고 양재 시민의 숲 십이월 오일 날 실증을 할 텐데요. 그래서 많은 부분에 저희가 소비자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스타트업으로서 이게 목표를 세울 수, 세워야 되는 것인지 사실은 고민도 많이 했지만 저희가 어, 이런 실증 관계에서 혹은 저희가 배포하는 에이피아이가 저희 미디어 서버에 연동돼서 동, 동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랑 연동했던 IoT 제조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생태계를 글로벌까지 끌고 나가야 됐다는 목표를 해서 사실은 올해 말에 일본의 현지 법인을 설립해서 일본 기업과의 제휴 관계를 형성하고 있고요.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중국의 합작법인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했던 실증 목표에 대해서 성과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실증으로 했던 그 대부분의 서비스들은 팀그릿이 개발하고 있는 어, WebRTC 기반의 스파이더 서버와 어, 스파이더와 모스는 저희 브랜드명입니다. 그리고 더 경량화시키기 위해서 저희 프로토콜을 넣었던 모스 서버 두 가지의 미디어 서버에 device들이 연동되어 있습니다. 실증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오 종의 아이오티 device를 연동을 했었고요. 주행 로봇, 드론, 안면 인식기, 그리고 어, 광운대와 팀그릿이 만들었던 실제 알씨카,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창, 그리고 저희가 컨트롤 모듈을 배포해서 각자가 만들어 오기 위한 창업 device, 이렇게 오 종의 device를 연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미디어 서버와 엠이씨망을 거쳐서 관제, 미아찾기, 그리고 드론 관제, 그리고 경진대회와 같은 사 종의 아이오티 서비스를 개발하면서 실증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이 개월 이상 십이월 말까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엠이씨망의 구성입니다. 저희는 사실은 스타트업이고 통신사 컨소시엄에 들어가 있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가 케이티랑 운영하고 있는, 어, 판교에 있는 엠이씨 서비스 실증 환경 속에서 저희가 서비스 실증을 준비를 하고 행사를 할 때도 실제 레이싱장은 이 환경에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캠퍼스에 저희가, 어, device를 놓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는 케이티 우면동 사업을 거친 케이티의 엠이씨망에 저희가 클라우드 위에 저희 스파이더 서버와 관제 서비스를 올려서 실제 실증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성과 보고 중에, 어, 제일 길게 진행한 성과의 내용부터 이게 좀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 분 정도의 <laughs> 영상이에요. 어, 좀 지루하시겠지만 한번 봐, 지켜봐 주십시오. 저희가 장장 이 개월에 <laughs> 걸쳐서 진행을 했던, 어떻게 보면 참가 신청부터 생각해서 구월 중순부터 굉장히 노력을 들여서 일반인 대상으로 실증을 한 내용입니다. 저희가 참가 그 트랙이 두 개였는데 레이싱 트랙이었고 예선 장면입니다. 한 오십 명 정도가 지원을 했었고요.
이 레이싱 경기에 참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경기는 총 한 십 분 정도 진행이 될 거고, 일단 저 팀크리에이트 쪽으로 두 번 정도 이제 경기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본선 때 열여섯 명의 본선자를 가지고 경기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예선 결과로 열여섯 명을 뽑는 과정입니다.
예, 지금 제 화면이 떴고요. 네, 자동차 배차를 해드릴게요.
예선은 모바일 앱으로 진행을 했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실제 각자는 집에서 앱으로 순서대로 이제 접속해서 경기를 치렀습니다.
예, 경기 시작하시죠.
모바일 폰에서 차량을 원격 제어를 하는 형태로 lapping time을 빠른 순으로 열여섯 명을 선정을 했어요. 실제 모바일 폰에서 보는 장면이고 얘가 엠이씨 환경에서 동작하는 차량이에요.
쭉 가주십시오.
<laughs> 저희가 열 대 차량을 배차를 하면서 레이싱 경기를 했습니다.
아, 속도를 넣, 아, 예. 잘하셨어요.
지금 운영 중이고요.
네, 노란 선 따라서 쭉 가시면 되고요.
배차를 하고 실제 운영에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체크하고 있어요.
게이, 저 피니시 게이트 쪽으로 쭉 진행하시면 됩니다.
실제 레이싱이 되면 피니시 게이트에서 센서를 통해서 공식 주행이 완료되면은 실제 주행 기록이 어, 일반 그 참가자한테도 결과가 바로 보고돼서 저희가 순서대로 빠른 순서대로 열여섯 명을 진행을 했어요.
네, 경기 종료됐고요. 예, 잘 하셨습니다. 어, 경기 결과는 시월 십일일 월요일에 홈페이지하고 이제 이메일로 저희가 선물해 드릴 거예요. 어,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스마트폰을 <laughs> 켜고 바로 이렇게 접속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운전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고요. 저희가 시월 중순에 어, 여섯, 열여섯 명의 대상자를 가지고 본선에 가서 어떻게 경기하면 되는지 저희가 오리엔테이션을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몇 번에 나눠서 저희가 설명을 했고 실제 경기를 하게 되는 환경, 그 다음에 어떤 기술을 통해서 어떤 토너먼트, 어떤 룰대로 경기를 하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어, 너무 진지하시죠? <laughs> 그리고 현장에서 오리엔테이션 하면서 모바일 폰으로 접속했던 것보다 조금 더 복잡한 환경의 레이싱 환경이었기 때문에 웹에서 저희가 체험을 하고 어, 저희가 한 달 동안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웹에서 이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 개의 슬롯씩을 주고 다들 연습 시간이 부족했다고 경기가 끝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냥 직선으로 하는 예선보다는 훨씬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 경진대회에서 두 개의 트랙을 운영을 했는데요. 그 창업 디바이스 종목은 저희가 굉장히 간단한 레고 타입의 저런 박스들을 나눠줬어요. 두 개의 박스씩을 나눠주고 손에 들고 있는 게 모터예요. 그래서 저희가 나눠준 모터에 위에, 어, 실제 뭐 마스를, 저, 로버를 가지고 이제 창업 창작성을 좀 확인해보는 그런 디바이스 형태로 이벤트를 진행을 했고요. 보시면 이게 카메라가 달려있고 얘도 똑같이 창업 레이싱과 똑같이 레이싱 대회와 똑같이 원격에서 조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런 형태가 기본이고 실제 열 명의 그 참가자들이 집에 가지고 저 박스를 집에 가지고 해서 본선날, 어, 각자의 이제 기계들을 만들어 가지고 오는 장치였습니다. 드디어 <laughs> 본선이 십일월 십일일 날 치러졌어요. 예, 경기 창조경제혁신센터 일 층에서 진행이 됐고요. 첫 번째는 일본에서 도쿄에서 접속해서 체험 레이싱을 먼저 시작하는 과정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체험 레이싱 도쿄에서, 어, 운전할 때도 굉장히 잘 됐고요. 창업 디바이스 쪽은 별도의 심사룸에서 진행을 했어요. 각자가 다 다른 형태의 디바이스를 만들어 가지고 왔었고 초등학생부터 일반 기업인까지. 그래서 굉장히 진지하게 굉장히 그 고퀄리티의 디바이스를 만들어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저희 바깥에서는 본선이 치러지고 있어요. 토너먼트 형태로 레이싱을 진행을 했고요. 예, 아까 그 판교 스타트업 캠퍼스 오 층에 이제 레이싱장이 있고 열심히 이제 차량 배치하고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똑같이 저렇게 시작과 동시에 저런 그 시그널이 나오고 경기를 무사히 성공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각 트랙당 세 명씩 네, 수상자가 정해졌습니다. 굉장히 두 달 동안 다양하고 재미있는 저희 수행했던 팀이에요. 어, 사실은 조금 전에 그 두 달 동안 진행했던 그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실증 과정에서 저희가 엠이씨망이 와이파이망보다 두 배 이상 빠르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엠이씨망이 저희가 테스트망을 쓰다 보니까 약간 불안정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걸 학교나 어, 다른 일반 레이싱장으로 옮겼을 때 통신사와 잘 밀결합해서 그 엠이씨망을 구축해주는 게 사실은 사업에 굉장히 큰 중요한 요소다. 그래서 뭐 국내에 어떤 파이브지 엠이씨 사업자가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잘 결합되고, 어, 저희가 왜 뭐 그 집에서 인터넷선 그 신청하듯이 굉장히 쉬운 환경이었을 때를 대비해서 저희는 열심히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사업 과정 중에 그 저희가 목표를 했던 항목별로 실제 엠이씨망의 티티에이 검증을 받는 경우는 저희 기업 지원 허브 이 층에 니아에서 운영하는 판교 테스트베드에서 진행을 했고, 저희가 이제 원래 이게 미디어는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접속을 많이 하고 에이아이 모델은 어떤지 각각 항목에 따라서 저희가 실증을 했습니다. 아, 검증 과정을 거쳤고 성공적으로 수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저희가 이제 수요기관, 사실은 저희가 이런 과제를 수행하고자 했을 때 수요기관으로 손을 들어주셨던 분이 제주 테마파크였는데 <laughs> 사실 제주도가 파이브지망이 안 되는지 몰랐어요. 저희가 이번에 알았고, 어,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고 수요기관을 바꿀까 했는데 시간이 너무 짧았어. 또 어, 테마파크가 인천에도 오픈한다는 말씀이 있으셔서 그러면 일단 저희가 만든 서비스 모델에 대한 고객 검증은 받아보고 싶어서 제주도에 내려가서 서비스 실증을 했고, 어, 하는 과정 중에, 어, 좋았던 점도 있고 나빴던 점들을 저희가 잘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에 실제 미아 찾기나 아니면 실제 드론, 어, 현장의 컨텐츠를 만드는 많은 서비스에 대해서 저희가 보완을 해서 향후 사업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사실은 그 향후 계획을 세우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가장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뭐 수요 기간을 확대한다든지 실제 어, 특별히 어떤 저희가 아이오티 제조기업을 주역으로 만들자고 했기 때문에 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솔루션을 사업화하는데 또 다른 그 사업 모델 세팅이 필요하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목표로 어떻게 잡을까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지만 좀 진솔하게 사실 저희가 이 실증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진심을 가지고 사업 수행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속내를 이렇게 다 표현을 하면서 로드맵을 잡아봤습니다. 올해 저희가 그 방금 경진대회를 통해서 충분히 원격에서도 레이싱을 할 정도의 초저지연의 wireless 게임이 됐든 교육이 됐든 모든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 이건 확신이 들었고요. 하면서 저희가 어, 파이브지 엠이씨 기반의 어떤 플랫폼을 실제 어, 해야 되는지에 몇 가지 저희 이제 단점들을 봤는데 엣지의 지능 에이아이를 충분히 이제 추가하는 것은 원활한 원격 제어에서 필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엣지의 지능 에이피아이를 엠이씨 에이피아이하고는 좀 별도로 좀 더 추가하거나 화각을 넓히는 이런 비전에 대한 기능들을 추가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내년 상반기에서 하반기에 넘어가는 어느 시점에 실제 로봇 커뮤니티를 초대를 해서 저희가 지금 구축했던 경진대회를 어, 변형시켜서 구축할 수 있는 플랫폼에 초대해서 조금 전에 저희가 시월 달에 진행했던 시월에서 십일월에 진행했던 종류의 경진대회와 유사한 열 개 이상의 대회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향후 이천이십삼 년대는 저희가 이 생태계가 활성화되는 시점에 <laughs> device 에이피아이와 서비스 에이피아이가 충분한 플랫폼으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